아, 아, 알아요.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 잘 들어봐요. 내가 지금 우리 단원들 하나하나 만나서 각기 다른 작전 내용을 말했어요. 경성 도착 후에 모임 장소와 시간을 다르게 지시한 거죠. 그럼 그 누군가가 내리기 전에 자기가 들은 얘기를 하시모토의 정보원에게 전달하겠죠? 바로 그놈이 밀정이에요. 김장욱 형 밀고 한 새끼. 그 말만 전해줘요. 누가 어떤 시간과 장소를 말하는지. 경성에 도착하기 전에 놈을 찾아서 처치해야 돼요. 아니면 우리는 몰살당할 겁니다. 우리와 함께 있었던 일 저쪽으로 넘어가면 형도 어려워지니까. 사실 따지고 보면 일본 애들한테 준 거짓 정보도 형이랑 나랑 한 거고. 덕분에 결국 우리가 이 기차에 무사히 탄 거 아니요? 그러기엔 히가시도 모르는 어마어마한 일을 우리도 함께 했잖소. 지금 상황이 상황인 만큼 이러는 거잖아요. 그럼 나보고 어떡하라고? 폭탄 터뜨려 이 기차 안에서 다 죽어요? 형, 우리 경성까지만 무사히 가기만 해주세요. 네? 난 계속 이 식당 칸에서 대기하고 있을게요. 어서 움직여요. 만네 살 배우 고동민이었습니다.